설마 죽게 하겠어? 손잡이, 손잡이, 손잡이. 왜 여기 현명함의 유물이 들어있지? 아, 에버 가봅시다. 자, 삼 번에서 부활을 했는데 뭐야 저거. 음, 자, 꺼낼 수 있는 공룡이 뭐가 있나 봅시다. 캥거루? 안 꺼내지고. 알로? 안되고. 필라? 안되고. 메가테리움? 안되고. 어, 그러면은 꺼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망했네. 일단 저기에 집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집이 아니고 에스오에스였어. 집은 어디지? 집이 어딜까? 베어그릴스가 집을 못 찾을 때는 일단 높은 곳으로 올라가라 그랬어. 어, 여기 안 걸리네? 어, 여기 나무에도 훅이 안 걸려? 아니, 여기 에버에서 훅을 못 쓰나? 엄마야 깜짝이야. 저 뭐야? 엄마야 깜짝이야. 아, 바실로사우루스다. 아, 바실로가 아니고 저 뭐야, 저 바실리스크. 뭐나? 다행이다. 근데 집을 어디다 세우는 거지? 여기 훅이 안 걸리나봐. 에버 원래 훅이 안 걸리나? 신호. 집을 찾아봅시다.
어디지? 여기 좌표가? 아, 어두워. 아, 좀 높은 데 왔구나. 저기 아래쪽에 강 쪽이라고 했었는데? 야, 여기 전쟁 났다. 아주 피 튀기고 난리가 났네. 랩이 저기 있지? 엄마야, 에버는 그러면은 아예 그냥 훅을 못 쓰네? 훅이 안 걸리는 것 같은데? 그거는 뭔데 저 시뻘건색으로 돼 있지? 어? 저거 우리 팀 건가? 어, 그러네? 야생이 아니네? 여기 그 선생님들 부족 이름이 왜 이래요?
네?
<laughs>
왜요?
어, 아니에요. 멋있네.
세 보이지 않나요?
아, 오리님이 이런 취향이셨구나.
이 서버 짱 부족.
네, 그래요.
야, 여기 바닥 좀 깔아봐.
아무래도 여기, 여기서 그냥 혼자 살아야겠다.
아, 왜요?
저 선생님 나와서 바닥 좀 깔아봐.
바닥?
어, 여기 수중생물 키울 바닥이 필요해.
나 지금 나 바실리스크한테 미친듯이 쫓기다가 왔는데 벌써 일하라고?
응.
너무하네.
어디, 어디에 바닥을 깔아야 돼요, 레미님?
난 아까부터 계속 일하고 있었어. 지금 거기 앞 가장 낮은 곳.
토대?
네, 네.
토대요? 우리 토대가 없는데?
근데 스냅이 안 잡혀서.
우리 토대가 없는데.
봐봐, 토대. 토대 없대.
아니, 있어.
우리 놀자.
내 저기 파라케르 뱃속에 있어. 열 개밖에 없지만. 아니, 아홉 개인가?
어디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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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
다섯 개 있네요, 다섯 개.
변종?
아, 제가 네 개 들고 있거든요. 써봐야겠어요.
지금 마이너님 어딨지?
없어졌어요.
사라졌, 사라지심.
자러 간 건지 밥 먹으러 간 건지 모르겠네. 네.
에버 극혐 이러면서 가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해리언님,
뭘 볼까? 응?
우리는 지금 건축에 도움이 안 되니까 레드잼 가지러 가자.
<laughs>
가야 돼. 우리가
아니 Ravager 먼저 좀 더 잡아주고 가면 돼요?
이게 왜 레드잼을 빨리 먹어야 되냐면은 레드 존을 어찌됐든 가야 되는데 방호복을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방호복 만드는데 가스 덩어리가 계속 들어가요.
아니면 롤레 똥구멍 따라다니면 red gem 나오긴 함.
그걸 언제 기다리고 있자고. 우리가 필요할 때 만들어야 되는데. <laughs>
일단은 뭐 급하, 급하게 그렇게 만들고 가야 되죠. 어차피 지금 그 레드 존 가려면 어차피 인내 찍는 거 아니고서는 가능성 없잖아요. 그리고 인내 찍었을 때도 방사능에서 피해를 입는 건 똑같은 건데 처음에 레드 존, 아, red gem 얻을 때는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지금 블루 존도 힘들 텐데요.
그치. 그러니까 인내 이백을 찍고 방호복까지 입고 그 다음에 뭐 탈 거 Ravager나 아니면은 스피노 같은 거 타고 그냥 물길 따라가든가 해야지.
너무 무리하는 게 아닌가 싶네.
근데 초반에 그 우리 스코치드랑 똑같아요.
지금 레드 존. 아니, 그러니까
초반에 와이번 알 훔치기 힘들었잖아. 근데 딱 두 개 훔치고 나서부터 편했잖아.
근데 이게 지금 응결된 가스 덩어리 때문에 그런 거죠.
그치. 그게 방호복의 핵심이니까.
Red gem 스무 개 들어가잖아요.
그쵸.
일단은 레드 존 지금 가는 건 난 솔직히 자살행위라고 생각함. 지금 가는 건.
음. <laughs> 나, 나, 나도 사실 반 거의 한 두 명 가서 두 명 다 죽고 그럴 것 같긴 한데 <laughs> 여기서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뭐라도 하는 게 낫지 않겠나 싶어서.
일단은 아니 일단 기다려봐. 아 일단 Ravager를 좀 더 잡아요. 일단 Ravager 좀 더 잡고 어, 어 일단은 일단은 그리고 나서 내가 나도 지금 생각을 한번 해볼게.
아, 일단 Ravager를 더 잡아줘, 그럼? 음, 저,
어떤 게 맞는 선택인지.
그럼 해련이 우리 레, Ravager 잡으러 갑시다. 오케이?
왜냐면 지금 레드 존에 가는 건 그냥 진짜 죽으러 가는 거임.
<laughs> 날 죽여줘.
그래서 어 진짜 완전
집 근처에 바실리스크 하나 돌아다니던데.
아
어, 맞아.
Ravager가 다 어디 갔지, 근데 있는 게?
멸종했을 수도?
어?
<laughs>
어디가? 포대 안 깔고 어디가? 포대 안 깔고 어디 가세요?
그 오면은 몸 대줘요. 그 Ravager로. 앞에 막아줘.
너 감금당한 거야.
그 Ravager 탄 사람이 막아주면 되는데.
빨리 토대 다, 토대 해줘.
어디? 아니, 저 스피노 데리고 가지. 스피노 개센.
기절했다, 기절했다, 기절했다.
근데 줘봐.
토대 저기, 거기에 있어.
아까 없었는데?
있어, 이제.
그린존 철 어딨음?
이제 있다고?
응, 걔 메가, 저 파라케라테리움, 여기, 여기, 여기.
나 철 캐고 싶은데.
선생님, 이 Ravager 좀 잠깐만 타도 될까요? 에디님? 아니다, 아니다. 어, 저 아, 메갈로 있구나.
아마 오리님 뱃속에도 몇 개 더 있을걸?
<clears throat>
뭐가요?
그래? 이따 배 좀 째봐야겠네.
토대.
메갈로로 앞에 막아줘.
어?
Ravager 오면은.
토대야, 토대.
토대?
나이스.
응.
토대 나 인벤에 세 개 있는데. 저기 지금 대장간에 만들게 해놨음.
어,
지진이다! 자원 주워!
자원주사.
없는데 기둥?
없어?
음.
그럼 다 썼는데?
그래?
응.
기둥이 좀 필요한데?
기둥 없어.
그럼 기둥을 만들까요?
만들 수 있어요, 저희?
어,
대장간이 있어요?
조금, 조금. 한번 집에 갔다 오긴 해야겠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철이나 그런 것도 어차피 가져오긴 해야 돼.
아니 여기 저거 있잖아요. 그 뭐야, 저 키틴 있으니까 좀 비벼요.
어, 나 지금 비빌라고요.
뭘?
어? 그거 시멘트 풀.
아니, 대, 아, 대장간을 설치해야 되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그 절구와 꽁이.
아, 어, 크리스탈.
여기 대장간 있어요. 우리 만들었죠, 아까.
어, 그린잼.
한 네 개 비벼야겠다, 이거.
급즙.
내가 아까 그 저거 뭐야 가죽 들고 왔는데?
가죽 제가 꺼내서 지금 만드는 중.
어, 흑요석이다.
<clears throat> 지금 만드는 중이에요.
열심히 줍는 중.
나 기둥 engram을 안 배웠네?
나 줘.
여기 위에 대장간에 있어요.
대장간 어디 있지?
여기 파라케라 몸통 위에.
근데 이거 왜 벌써 내구도가 걸레짝이 됐어요?
아까 맞아가지고 그럴걸요?
아하.
<laughs> 아까 얘네가 몸빵 다 해줬어요.
저거 뭐야, 절구와 꽁이 어디다가 설치하실 거예요?
거기 바닥에 설치하는 게 더 편하지 않겠어요? 아닌가? 밑에, 위에다 하는 게 편한가?
키틴 여기 좀 있어요, 위에.
어, 내가 구해왔어요.
기둥 만들어놔?
아, 저, 아니면 절구와 공이 여기다 위에다 하고요.
응? 그냥 꽁이 여기서 일단은 만들어 놓고서는 어, 갈아야지. 이 번거로워 죽겠네.
뭐가?
행동명령. 정면 바라보기 사용 안 함. 그래. 어, 너도 행동명령.
치킨 버리지 말고 갖고 와주세요, 여러분.
음, 고개 좀. 네.
아, 이거 나카로그님 미안해요. 침대 좀 잠깐 부실게요.
<laughs>
여기 버리- 어?
이분 뭐 들고 있나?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아, 맨몸이에요?
아, 그럼 괜찮아요. 아, 나카로그님 미안해요.
아, 맨몸이요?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낙하님. 나랑 좀 어디 좀 가자.
미안해. 미안해. 내가 의도한 건 아닌데 이거 지금 너무 좁아요. 여기가 너무 좁아. 아, 이것도 부셔.
어, 사람이 꼈어요. 안 돼, 친구.
낙하님 나랑 어디 좀 가자.
어?
어?
뭐야?
내 가, 어? 내 안킬로 어딨어? 어디?
어디서 죽었어?
<gasps> 미안해. 너 익사했니?
뭐,
어머.
저런.
<laughs> 어, 내가 여기서,
아니, 뭐 이제 필요 없는 종자면은 필요 없는 종자라고 그냥 죽이시지 왜.
아니, 내가 여기서 변종으로 안킬로 갈아타려고 했는데,
아, 그래서 어차피 안 쓸 거 그냥 수장시켰다?
어머, 세상에, 그걸 어떻게 눈치를 채고 저 녀석이 저렇게 빨리 생을 마감했단 말이야? 너 아주 안 될 녀석이구나?
무섭네.
아니야, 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아까. 나 거기 가서, 어? 거기 가서 변종 안킬로로 갈아타자고, 거기 예쁘다고.
세상에.
<laughs> 그 얘기 했었는데. 아니, 고의로 죽인 게 아니라 진짜 저를 따라오고 있는지 몰랐어요. <laughs> 나는 억울해.
아, 저쪽까지 짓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집이 많이 커야겠네.
나는 억울해.
아니란 사람이야 참.
<laughs> 아니, 뭐라고요? <laughs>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네?
전 억울합니다.
이쪽 방향이 아닌가?
응?
내가 키틴 좀 캐올게요.
어, 반대 아니야?
아니, 잠깐만. 키틴을 캐는 게 나아요? 돌을 캐는 게 나아요?
음. 돌.
에?
돌이요.
키톨, 키톨.
키돌? 키돌? 키틴
어, 그럼 돌, 돌인가 본데?
이거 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테크 파라사우로 플러스 백오십팔짜리 taming 중.
아, 근데 나는 왜 이렇게 무겁다 하는 거지?
어, 어, 큰일 났다.
아, 버섯 때문에?
혜련님, 메갈로 자요. <laughs>
아, 그래서 개를 여기서 안 쓰는구나.
밤이 되었습니다. 메갈로는 취침을 맞네.
낮에 되면 자니까.
변종은 안 자잖아요.
예, 여기 사는 애들이라서 안 잘걸요?
아, 봐봐. 여기 또 토대 필요하대. 그지 같은.
그 시멘트 풀이랑 철 좀 루아님한테 갖고 와달라 해야 되겠다.
큰일 났어. 탈 게 사라졌어.
아, 왜 살아요?
메갈로가 자요. <laughs>
아, <laughs>
<laughs>
근데 여기 토대가 없는 거면 어디서, 어디서 삐꾸가 난 거지?
어디? 아, 이거 지금 여기 연결 제대로 안 됐잖아. 떠 있는 거잖아.
음.
떠 있는 거만 그럴 수 있어.
아니야, 얘가 그렇다니까, 얘가.
어디?
이거. 여기 위에가 안 붙네.
레비저가 낙댐을 아예 안 받지?
아예 안 먹진 않아요.
적당히 안 먹는다 해야 되나 그럼?
응, 응.
여기 토대 더 있어. 파라케르.
어, 카르키노스 우리 집에서 왜 이렇게 가까이에 있어?
근데 일단 난 파라
우리 집 근처에 알파카르키 있어요. 조심해야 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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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처에 있는데?
다 챙겼어요? 아니?
여기 안,
안?
천장이 안 붙는데?
안부터?
토대 때문에 안 붙어.
여기 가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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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한 장 줘봐.
아, 됐다. 붙는다.
언니 아이템 하나씩 좀 버려볼래요? 내가 주울게. 하나씩 천천히.
여기는 누가 여기 디플로도쿠스 좀 잡아줄 사람.
아!
어, 혜련님 튕겼어요. 안 돼, 뭐 하는 거야? 이거 디플로.
디플로 죽여버려요. 아, 그 스피너 없어요? 꺼내놓은 거? 스피너로 씹으면 될 텐데.
아, 밀지 마. 얘, 뭐야? 왜 삼엽충이 위에 뛰어다녀?
보관함? 보관함?
가자, 가자.
불 있는 거 내가 다 가져왔음.
보관함 나무가, 나무가 없을 텐데? 여기 이걸로 되나?
포장 목재로 안 돼요?
오, 보관함.
물속에서 아주 그냥 난리 나네, 난리 났어.
아, 선물이에요.
안 돼?
이게 최선이었어.
안 돼! 이걸로 나 못 움직여. 무거운 거 위주로 넣어야겠다. 천장 어딨어요? 같이 붙입시다. 빨리 붙여야지.
근데 너 바닥은 다 해놓고 천장을 지금 붙이고 있는 거니?
응? 아, 두 시가 다 돼간다.
우리, 우리 밥 어딨지?
아, 그, 파랗게는.
어디 있었는데? 어, 네. 파라케르 어딘가 있어요.
어디 갔지? 달수씨?
알수씨 여기 밑에. 그런데 이 물고기가 너무 커서 시야를 가려요. 짜증나게. 아, 안 돼!
<laughs>
나 얘한테 물고기 주고 싶은데. 줄 수가 없어요. 시야를 너무 가려요. 이게 뭐야?
나 숨.
주고 싶은데 못 줘요. 달수씨.
어디 갔지? 달수씨.
여기 밑에, 밑에, 밑에. 여기, 여기. 어, 한 번 누가 줬는데요? 밥을?
제가, 제가.
아. 커다란 거 먹여주고 싶은데.
아니, 이거 생고기를 먹어야 되나?
아, 왜 음식 없어요?
안 보이는데? 아, 찾았다.
그러네. 너무.
레비저에 들어있네.
음. 어. 아, 나 우리 개구리들 한번 꺼내야 돼, 참. 네, 교배시켜야지.
저희 부루는 어디다 옮겼죠?
어, 좋다.
부루? 부루도 거기 없어요?
좋다.
대장간에 있나?
그 잡동사니들은 그 파라케르에 다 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버스 왔다고요? 어디? 어, 버스! 안 돼!
어디? 어, 버스 왔다!
안 돼! 얘 얼마 안 남았는데?
<laughs>
아이템을,
그렇다면 내가 보급을 먹으면 아무도 못 가?
뭐 저거
히히.
아이템을 먹어버려.
안 돼! 아파!
<laughs>
히히.
나 갈 거야.
히히히.
아이템 먹으러 가자.
내 앞에 보급.
어, 뭐야. 달수 어디 갔어?
준내 빨리 먹어, 준내 빨리.
달수 어디 갔지?
안 돼, 먹지 마! 레미님 갔다 와야 된단 말이야!
발광봉이다.
<laughs>
발광봉 하나, 둘.
안 돼!
<laughs>
안 돼.
레미님 갔다 와야 된다고.
사요나라.
갔어, 조마일님. <laughs>
안 돼.